SOLlink INDUSTRIAL 도입 사례 공간제작소 편. 로봇으로 집을 짓는 공간제작소. 공간제작소에서는 공장 생산 과정 일부를 SOLlink Industrial을 도입해 모니터링합니다. SOLlink Industrial이란 스마트폰 하나로 제조 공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오류를 즉각 감지할 수 있는 스마트팩토리 솔루션입니다. 실시간 공정 모니터링은 물론 AI 기반 이상 탐지로 오류를 감지하는 경보 시스템을 갖추고 생산량과 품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. 현장 각 라인에서 큰 모니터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죠. 각 라인의 스펙, 진행 시간 등의 상태, 조립 구성 정보, 생산 정보 등 필수로 모니터링해야 하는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. 생산 현장의 필수품 SOLlink Industrial의 특장점은 무엇일까요? 하나, 합리적인 구축 비용. 한 라인당 수천만 원, 수억에 달하는 비용 낭비는 이제 그만. 기존에 구축된 시스템보다 획기적으로 절감된 비용으로 구축 가능합니다. 둘, 모바일 모니터링. 클라우드 기반 시스템 활용으로 생산 현장 관제실뿐만 아니라 각 라인, 휴대폰, 태블릿으로도 원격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. 셋, 맞춤형 솔루션 구축. 각 생산 현장에 필요한 기능만 모아서 맞춤형으로 통합 관제 시스템을 구축합니다. SOLlink Industrial과 함께 합리적인 생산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세요.